안녕하십니까. 이월 삼일 토요일 아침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과연 인천 계양을 지역구에서 끝까지 버틸 수 있을까? 아, 오늘은 이재명 저격수들이 인천 계양을 지역구로 집결하고 있고 악재도 쌓여가고 있다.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국민의힘 원희룡 전 국토교통부 장관이 이미 포문을 열었죠. 거기에다가 지금 이낙연 신당도 인천 계양을에 후보를 출마시킬 것 같습니다. 또 대장동 키맨이자 이재명 킬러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본부장도 지금 인천 계양을에 출마하겠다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아, 농담 삼아서 네티즌들은 아, 이러다가 이재명과 연인 사이였다고 폭로했던 김부선도 어, 그리고 이재명의 형수님도 합류하는 게 아니냐, 아, 이런 글, 댓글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재명 대표가 임명했던 민주당 전국 대학생위원장도 지금 탈당해서 청년 조직까지 이탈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첩첩산중의 사면초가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비례대표로 탈출구를 찾을 가능성 자꾸만 높아지고 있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는 배경입니다. 이재명 대표를 지금 에워싸고 있는 포위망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펜앤, 펜앤드 마이크가 지난달 말, 지난달 말 인천 계양구 주민 오백사 명을 상대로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여기서 이재명 대표가 사십팔 퍼센트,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이 삼십이 퍼센트 조사가 나왔습니다. 십육 퍼센트 포인트 차이인데요. 그렇지만 이 십육 퍼센트 포인트 차이를 이재명 대표가 그리 기뻐할 만한 내용은 아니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원희룡 전 장관 이제 막 출마를 선언했죠. 그래서 이재명 대표와 상대 비교하는 것은 무리, 무의미하다 이런 주장입니다. 오히려 아무 연고도 없고 방금 출마를 선언한 원희룡 전 장관이 삼십이 퍼센트의 지지를 받았다. 그 자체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 이런 분석도 있습니다. 또 원희룡 전 장관은 계양을 해서 국민의힘 지지율이 이십칠 퍼센트로 나왔는데 그보다 오 퍼센트 높은 삼십이 퍼센트의 지지를 받았다. 아, 이 부분은 중도층을 그만큼 흡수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유월 보궐선거 당시 오십오 퍼센트를 득표했, 득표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칠 퍼센트 포인트가 빠진 사십팔 퍼센트로 줄어든 것입니다. 아, 그리고 이재명 대표에 대한 평가 역시 국회의원직을 잘 수행하고 있다는 평가가 사십구 퍼센트 나왔지만 잘못 수행하고 있다는 평가 역시 사십삼 퍼센트나 됐습니다. 아, 원희룡 전 장관이 치고 들어갈 틈새가 그만큼 넓다, 아, 이 얘기죠. 그리고 여론조사 결과 이재명 대표와 원희룡 장관이 십육 퍼센트 포인트 격차로 나타났지만, 아, 이재명 대표에게는 다소 과대하게 반영됐다. 실제 격차는 한 십 퍼센트 포인트 안팎일 것이다. 이런 분석도 있습니다. 엄경영 시대경영연구소장의 분석입니다.
연령별로 봤을 때 지금 육십 대 이상에서 원희룡 사십육, 이재명 사십칠로 거의 똑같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십 대 이하에서 이재명 대표가 삼십칠 퍼센트가 나왔는데 이런 부분들이 모두 이 대표에게 과다하게 평가됐다는 것입니다. 과다하게 반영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원희룡 전 장관과 이재명 대표 격차는 한 십 퍼센트 안팎에서 형성돼 있다는 것이 엄 소장의 분석입니다. 원희룡 전 장관 입장에서도 이 정도 격차는 뭐 충분히 예견됐던 것이죠. 그래서 여론조사 결과를 보고 오히려 자신감을 얻었다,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원희룡 전 장관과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원 장관이, 원 전 장관이 인천 계양을에 출마해서 승리하는 것도 중요하죠. 그리고 또 다른 인천의 옆지역 인근 지역에 영향을 줘서 인천 전체 선거 분위기를 끌어올리는데 이 역할도 지금 국민의힘과 저 원희룡 전 장관 입장에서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십육 퍼센트 포인트 크게 의미를 둘 필요가 없다, 이런 반응입니다. 이재명 대표를 옥죄는 두 번째 포위망은 지금 이낙연 신당인 개혁미래당입니다. 이낙연 신당은 어제 인천시당 창당대회를 계양을 지역구에서 열었습니다. 국민의힘이 인천 계양을에서 원래 신년 하례회를, 신년 인사회를 열었죠. 신년 인사회를 열고 그 자리에서 원희룡 전 장관이 인천 계양을에 출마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비슷하게 이낙연 신당 역시 이곳에서 시당 창당대회를 열었다는 것은 아마 인천 계양을에 우리도 후보를 공천해서 출마시키겠다, 이런 의지로 읽혀집니다. 이낙연 신당에서 계양을의 후보를 내보낼 경우에 이재명과 이재명의 민주당, 이재명과 이재명의 민주당이 싫지만 국민의힘을 지지하기도 싫은 정통민주당 세력들, 이 지지자들은 상당 부분 흡수해 갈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최악의 경우라고 볼 수 있죠. 어, 이낙연 전 대표는 창당대회를 통해서 이 민주당 심판을 호소했습니다. 이 전 대표는 민주당은 인천 시민들이 선택해 주었는데도 어, 지역구 바꿔치기, 돈봉투 사건, 아, 이런 것으로 더럽히기만 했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의 계양을 출마를 비판하고 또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에 연루된 윤관석, 이성만 두 의원을 거론했습니다. 민주당 입장에서는 돈봉투 사건이 뼈아픈 대목이죠. 그리고 돈봉투 사건으로 탈당한 윤관석, 이성만 두 사람 모두 인천 출신입니다. 그래서 더욱 부담스러울 것입니다. 세 번째 악재는 방금 말씀드린 이성만 의원입니다. 돈봉투 사건으로 탈당한 이성만 의원이 민주당을 복당하겠다 이렇게 선언해서 지금 기름을 붓고 있습니다. 아, 이성만 의원은 자신의 지역구가 이제 부평갑입니다. 부평갑의 예비 후보로 이미 등록을 하고, 그리고 오일날 월요일, 다음 주 월요일날 어, 기자회견을 열고 민주당에 정식으로 복당을 신청하겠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성만 의원의 복당 허용 여부가 관심을 끄는 자체가 이재명 대표에게는 악재죠. 어, 민주당은 이미 탈당 경력자 열여섯 명에 대해서 어, 공천심사에서 이례적으로 감점을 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아, 이 사람들이 대부분 비명계 현역의원 지역에 출마하는 인사들이라는 점도 어, 그래서 관심을 끌고 있죠. 아, 또 민주당은 이미 각종 형사사건에 연루되어 있는 의원들에 대해서도 어, 공천 후보 심사에서 적격 판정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성만, 더 중요한 것은 이성만 의원과 함께 돈봉투 사건에 연루되었던 현역 의원 열아홉 명, 아, 모두 실명이 모두 공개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 민주당은 이 사람들에게 모두 공천 적격 판정을 내렸습니다. 이재명 대표 자체가 온갖 재판에 연루되어 있고 또 수사 중인 사건도 여러 건 있다 보니까 후보들이 흠집을 탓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아, 이와 관련 한동, 국민의힘 한동훈 위원장이 재미있는 얘기를 했습니다. 법카횡령, 만취 음주운전, 혐오 욕설, 위정교사, 대장동, 백현동, 토착비리, 성남에프씨 뇌물, 거짓말로 인한 선거법 위반. 사실 그런 각각의 비위를 저지르는 사람도 현실 세계에 드물지만, 아주 드물지만 존재는 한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정말 놀라운 것은 이걸 다 한 사람이 했다는 거다. 국민의힘에서 이재명 대표와 같은 분이 공천 신청을 했다면 저는 국민의힘에서 절대로 절대로 공천받을 받지 못할 것으로 확신한다. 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재명 대표 비꼬은 것이죠. 그래서 만약 민주당 중앙당이 이성만 의원의 복당을 신청한 이성만 의원에 대해서 복당을 거부하면 이성만 의원이 이재명의 이 같은 죄상과 비교하면서 왜 이재명은 되는데 나는 안 되나, 아, 이렇게 언론에 떠들면 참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난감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다음 악재 이제 드디어 유동규입니다. 대장동 비리의 핵심 증언으로, 어, 핵심 증인이죠. 법정에서 지금 이재명 킬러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활약하고 있는 유동규 전 성남도 도개공 본부장이 예, 출마를 인천계양을에 출마하겠다 이렇게 선언하고 나섰습니다. 한때는 측근이었지만 뭐 이재명 대표 본인은 측근이 아니었다고 얘기했습니다만 어쨌든 대장동 사태 이후 이재명 킬러로 변신했죠. 어, 그런 유 전 본부장이 재판받는 이재명도 출마하는데 나라고 못할 이유가 없다 라면서 이재명 지역구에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유동규 전 본부장의 출마 목적은 뭐 명백하죠. 이재명 낙선입니다. 아, 유동규 전 본부장은 아, 이재명은 재판에서 밑에 사람한테 책임을 돌리고 도망만 쳤다. 아, 그런 사람을 가만히 지켜볼 수는 없다. 끝까지 따라가서 한번 붙어보려고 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기가 아, 당선되겠다는 생각보다는 이재명을 끝까지 낙선시키겠다. 이런 의지를 보인 것이죠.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자신을 속속들이 알고 있는 유동규, 어, 그런 사람이 지역구로 돌아, 지역구에 돌아다니면 참 정말로 어, 미치고 환장할 노릇일 겁니다.
유동규 전 본부장은 이미 인천 계양을로 주소지까지 옮겼습니다. 그래서 출마 선언이 그냥 해보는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유동규 본부장은 아마 원희룡 전 장관에게는 우호적이겠죠. 우호적일 것이 분명하고, 막판에는 또 원희룡, 원희룡을 밀어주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죠. 대장동 일타 강사 원희룡, 그리고 대장동 키맨 유동규, 이 두 사람이 선거기간 내내 대장동 사건을 설명하고 또 대장동 수익금 사백이십팔억 원 이재명 것이다, 뭐 이렇게 폭로하고 다니는 그림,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상상도 하기 싫은 구도죠. 이재명 낙선 도우미 유동규가 대장동 몸통은 이재명이다 외치면서 돌아다니면 이재명에게는 범죄자 이미지도 한층 더 각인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티비 토론이라도 벌이게 되는 날이면 이재명 대표 쥐구멍이라도 들어가야 되겠죠. 뭐 유동규 전 본부장과 티비 토론을 벌인다, 뭐 상, 현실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참고로 티비 토론은 일정 수준 이상의 지지율, 삼 퍼센트였던가 오 퍼센트였던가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일정 수준 이상의 지지율이 있는 후보에게만 기회를 주기 때문에 유동규 전 본부장이 대상이 될 수 있을지, 티비 토론에 끼일 수 있을지 그 부분은 아직 미지수입니다. 이재명 대표에게 또 다른 악재는, 악재가 또 있습니다. 민주당 전국 대학생위원장이 어제 탈당하면서 이재명 독재를 비판했습니다. 아, 그런 이재명 독재, 그 대학생 청년위원장의 이 같은 이재명 비판이 청년층의 이재명 지지 철회로 연결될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양소영 전 민주당 전국대학생, 전국대학생위원장은 탈당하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민주당에서 이재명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내다가 온갖 박해를 당했다고 폭로했습니다. 당에서 다른 목소리를 내자, 그러니까 이재명을, 이재명에 대한 반대되는 목소리를 내자 당대표 정무조정부실장, 김지호 정무보조, 정무조정부실장이 당직을 더 이상 수행하지 못하게 될 수 있다, 이렇게 압박 내지 협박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양 전 위원장은 이재명 대표가 내부적으로는 자기 세력 이외의 모든 집단을 고립시키고 퇴출시켰다. 이견을 묵살하고 억압했다. 이재명만을, 이재명만을 위한 민주당에서는 권력에 추종하는 것이 제일의 우선순위였다. 이렇게 폭로했습니다. 이처럼 인천 계양을 해서 출마하겠다는 이재명 대표에게 온갖 악재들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지역구를 포기하고 비례대표로 옮길 것이다. 이런 전망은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